괜찮아요.
음.
괜찮다 소리 나오고요.
음.
그리고 또 40이 넘어가면은 이 사람은 지금보다 더 큰 우물에서 노루라는 사주기 때문에 본인이 그래도 지금까지 여태까지 고생한 만큼 낙이 온다라는 그런 마음가짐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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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나 항상 늘 초심을 잃지 않는 마음에 마음가짐으로 간다라면은 제가 볼 때는 그래도 꾸준히 갈 수 있을 겁니다.
음. 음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인천에 사는 용천암.
네. 오늘 저희가 또 신점 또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. 블라인드 테스트로 한번 진행해 볼 건데, 제가 또 누구인지는 알려드릴 수 없고 생년월일이라든지 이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정보를 좀 약간 제공해드리고 그걸 듣고 이제 점사를 봐보는 컨텐츠 진행할 거예요.
네. 네. 음. 음. 네네.
점사 보실 때 따로 또 필요하신 게 좀 있으실까요, 선생님?
나이라든지 이름이라든지 뭐 생년월일은 뭐 모르면은 모르는 대로 그냥 있으면 알면 아는 대로 주시든지.
아, 진짜 100% 신점으로 점사가 나오나 보네요.
네네네.
좋습니다. 그러면은 생년월일까지는 알려드리지 않고 태어난 연도와 성씨 이렇게만 알려드려도 괜찮을까요?
음. 음.
네.
네네네네.
자, 88년.
음. 이 사람은 말하자면은 좀 사주 자체가 올해 37이잖아요.
음.
용띠 나가는 삼재. 올해부터는 조금 활짝 피라는 수준이네.
음.
근데 사람 자체가 되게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사주가 남 밑에 못 있는 사주야.
음.
천인간 만인간을 내가 부려먹고 시켜먹어야 되는 사주고, 그리고 또 꽃이 되고 잎이 돼야 되는 사주야. 이 사람은.
음.
그리고 또 37이라 말하자면은 용띠가 올해 나가는 삼재부터는 그래도 올해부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안정을 잡고 사람들한테 누리고 사는 그런 사주 같아요.
음.
제가 볼 때는.
음. 음.
근데 이 사주로 나가는 사주 같은 경우는 뭐 말하자면은 어떻게 보면 목으로 먹고 살으란 사주?
음.
뭐 앵커라든지 기자라든지 아니면은 뭐 가수, 아니면은 판소리 뭐 요런 쪽으로 나가든지 그런 사주로 나가면 오히려 괜찮을 것 같아요.
아. 어. 어. 어.
뮤지컬도 괜찮고, 뮤지컬 쪽으로 그쪽으로 나가는 것도 괜찮고.
오, 예. 어.
워낙에 이 사주는 자기가 고집이 세고 내가 한 놈을 파는 성격이기 때문에 안 되는 것도 되게끔 하는 사주야.
음.
그러나 이 37, 나이 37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고생이란 고생은 엄청나게 했네요.
음. 음. 음.
무지하게 고생 진짜 산전수전을 이 37인데 산전수전을 안 겪어봤다고 할 수는 없단 말이지. 네, 이것저것을 다 겪어봐서 지금은 조금 어느 정도 조금 숨통은 트였단 말이야.
네네. 음. 네.
트였다고 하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항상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를 이 사람이 벌써 이미 알고 있단 말이야.
음.
되게 보수적이고 이 사람 역시나도 조금 성격 자체는 남자치고는 되게 좀 꽁한 성격이 있어.
음. 음.
꽁한 성격이라니까 조금 소심한 거지.
음.
소심하고 내성적이고, 그리고 또 뭐든지 혼자서 그냥 내가 결정 내리고 마무리해야 되는 사주. 그러니까는 그러면서도 한 놈을 파는 성격이란 말이야.
아. 아.
그런 사주야.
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보면은 모든 걸 다 책임지고 가야 되니까 책임감이라든지 좀 이런 게 좀 있는 분인가 보네요.
책임감은 있기는 하는데 이 사람의 단점은 조금 뭐가 있냐면은 잘, 그러니까는 공돈탑을 잘 쌓다가 한 번에 무너뜨릴 수 있는 이 성격, 울컥하는 성격, 이 불같은 성격을 조금 자중하고 자제하시면은 그래도 무난하게 그래도 충분히 40이 넘어서 충분히 그래도 앞으로 가는데 어느 정도 그래도 사람들한테 인기도 많을 것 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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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내 이름 석자값을 하라는 사주다.
음. 아, 어떤 건지 알겠네요. 그러면 선생님 이분이 앞으로의 운기는 좀 어떻게 보여요?
운기는 이제 용띠가 나가는 삼재지. 그리고 또 올해 뭐 말하자면 생일은 언젠지는 모르겠지만 올해 생일달 넘어가고 내년 생일달 넘어가면은 그래도 내년 그래도 풀리란 내년부터는 이제는 활개를 날개를 피라는 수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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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날개를 피라는 수. 그 대신에 이제 이 날개가 갑자기 이렇게 비행기처럼 확 날아가다가 또 떨어질 때가 있어요.
음,
그러니까 그거를 항상 내가 조심하고 조금 말하자면 돌다리도 좀 두들겨 보고 가면은 아무래도 무탈하게 잘 갈 수 있지 않을까 될 것 같아요.
음, 음,
근데 성격이 좀 울컥하는 성격 때문에 조금 사람들하고 조금 시비수나 구설이 있고 이제 그런 것만 조금 자기가 본인이 조절하고 조심하면 크게 문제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분은.
음, 음. 오케이. 그럼 어떻게 보면 그런 것만 조심을 한다면 앞으로 이분은 좀 그래도 쭉 계속 좀 올라올 수 있을까요?
괜찮지.
음,
30대보다 또 40이 넘어가면 오히려 지금보다 더 이름값 하는 사람 사주고 또 천인가 만인가한테 꽃이 되고 잎이 되는 그런 사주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그래도 말하자면 사람들이 늘으라는 수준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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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어떻게 보면 삼재가 나가면서 어떻게 보면 삼재 무난하게 잘 나가지 않았나 싶은 생각에.
음, 음, 음,
그리고 또 이제 건강을 조금 조심해야 되겠네요.
음, 음,
나이는 젊기는 하지만은 항상 그래도 건강이 몸이 좀 고롱고롱한 것 같아요.
아, 그런 것들.
어디가 딱 부러지게 아픈 것보다는 고롱고롱.
음,
그러니까는 말하자면은 피로도 피곤함도 잘 오고 또 스트레스도 또 잘 받는 성격이다 보니까 내 몸이 그냥 좀 고롱고롱한 거지.
음, 음, 음,
그래서 건강 상태를 조금 내 유지를 조금 잘했으면 좋겠어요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어쨌든 뭐 이분 뭐 앞으로가 좀 더 기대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, 선생님.
괜찮아요.
음, 음,
괜찮다 소리 나오고요. 그리고 또 40이 넘어가면은 이 사람은 지금보다 더 큰 우물에서 노루라는 사주기 때문에 본인이 그래도 지금까지 여태까지 고생한 만큼 낙이 온다라는 그런 마음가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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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나 항상 늘 초심을 잃지 않는 마음가짐으로 간다라면은 제가 볼 때는 그래도 꾸준히 갈 수 있을 겁니다.
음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요 정도까지 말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